Hi, 예나예요. 오늘은 레드벨벳 파워업 자켓 속 아이린 커버 메이크업이에요. 아이린 메이크업 속 포인트를 쏙쏙 찾아서 같이 커버 메이크업 시작해볼까요? 먼저 오늘은 기초 단계의 톤업 크림을 바르고 저의 피부톤보다 한 톤 밝은 파운데이션을 사용해줄게요. 커버력 높은 파운데이션으로 아이린의 뽀얗고 보송한 피부를 표현해줄 거예요. 브러쉬로 전체적으로 발라준 뒤 물먹임 퍼프로 고정시켜줄게요. 다음 커버력과 밀착감이 좋은 웨메 컨실러를 브러쉬를 이용해 다크서클 및 잡티를 커버해줄게요. 퍼프로 경계 부분을 두드리고 커버한 부분은 닦이지 않도록 가볍게 두드려서 고정해줄게요. 이제 투명한 파우더를 사용해서 베이스를 전체적으로 보송보송하게 고정시켜줄게요. UHD 깨지고 이거 새거 발견한 뒤로 얼른 쓰려고 열심히 쓰고 있어요. 빨리 다시 UHD 쓰고 싶어요. 다음 따뜻한 느낌의 쉐딩 제품을 이용해서 콧대를 잡아줄게요. 코끝은 약간 동글동글한 느낌이 들도록 잡아줄게요. 입술 밑 헤어라인에도 해주고 턱이 좀 짧아지도록 턱끝에도 해줄게요. 이제 눈썹을 그려줄 건데 마찬가지로 따뜻한 브라운 컬러의 브로우 제품으로 먼저 가이드라인을 그려줄게요. 아이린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도톰한 일자 모양의 눈썹. 다음 따뜻한 브라운 컬러의 브로우 카라로 눈썹 컬러를 따뜻하게 밝혀줄게요. 조금 더 붉은기와 짙은 느낌이 있었으면 좋겠어서 붉은 브라운 컬러의 컬러 마스카라로 한 번 더 결대로 발라준 뒤 스크류 브러쉬로 정리해줬어요. 이제 아이 메이크업. 먼저 밝은 코랄 핑크 컬러로 눈두덩이와 언더 중앙 부분부터 뒤쪽까지 전체적으로 넓게 발라주세요. 다음 살짝 골드빛 펄감이 있는 좀 더 짙은 핑크 컬러로 눈 뒤쪽, 눈두덩이 뒷부분과 언더 뒷부분에 짙게 핑크빛 음영을 넣어줄게요. 다음 팔레트에 오렌지 컬러와 골드 펄감이 있는 쉬머한 오렌지 컬러를 섞어서 언더에 전체적으로 짙게 발라줄게요. 이번 아이린 자켓 메이크업은 언더가 가장 포인트인 부분이에요. 눈 앞머리에도 살짝 연결해줄게요. 이제 샴페인 골드 컬러의 리퀴드 글리터로 애교살, 언더 부분을 아까 오렌지 컬러 부분 안쪽으로 발라 블링 블링하게 밝혀줄게요. 다음 뷰러를 있는 힘껏 바짝 해줄게요.
이제 아이라이너. 저는 눈매 모양을 잡아주기 위해 눈 앞머리 부분을 도톰하게 두껍게 얹어서 눈 떴을 때 눈 앞머리가 들어가 보이도록 그려줄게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속눈썹 사이사이 점막만 채워줄게요. 다음 팔레트의 짙은 버건디 브라운 컬러로 방금 그린 라인 부분이 어색하지 않게 경계 부분을 풀어서 음영을 넣어줄게요. 이제 블랙 붓펜 라이너로 꼬리를 얇고 올라가는 모양으로 쓱 빼서 그려줄게요. 다음 아까 사용한 핑크 컬러의 섀도우로 눈 뒤쪽 음영을 한 번 더 짙게 잡아줄게요. 그리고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마스카라는 한 올 한 올 뭉치지 않게 빗어주듯 발라줄게요. 그리고 언더는 아이래쉬를 잘라서 콧코 뒷부분 위주로 붙여줄게요. 이제 하이라이터로 콧대, 그리고 코끝을 동그란 모양을 살려서 제가 눈이 좀 들어가 있어서 눈두덩이 앞쪽, 앞볼과 이마에도 해줄게요. 다음 블러셔는 차분한 피치 핑크 컬러로 먼저 볼 중앙 부분에 살짝 아래쪽으로 잡아줄게요. 그리고 짙은 brick red 컬러로 조금 더 좁은 영역으로 짙게 한 번 더 넣어줄게요. 오늘 립은 먼저 오렌지 레드 컬러를 전체적으로 브러쉬로 번지듯 발라줄게요. 그리고 안쪽에 조금 더 짙고 쨍한 레드 컬러를 안쪽에 덧발라서 오렌지 레드이지만 좀 더 레드 같은 립으로 마무리해줄게요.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 아이린 메이크업 완성이에요.